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라링풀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렇게 나무 막대기, 아이스크림 나무 막대기 있잖아요. 그런 걸로 만든 작품들을 한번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뭐 만들기 영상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지만 한 번쯤은 제 솜씨가 이 정도니까 막 이거 만들어주세요, 저거 만들어주세요 많은 제보를 얻고 또 여러 가지 또 많이 만들어서 소개를 해주고 싶어서인데요. 이게 두 번째 촬영이에요. <laughs> 왜냐하면 이전에 똑같은 영상을 찍고 있는데 갑자기 폰을 떨어뜨리면서 꺼진 거예요, 촬영이. 그래서 다시 찍고 있어서 여기 가구들도 폰이랑 부딪히면서 많이 쓰러졌긴 했는데, 일단 이거 첫 번째 만드는 작품이고요. 여기 위에는 빨간색 물감으로 칠을 했습니다. 여기 튀어나온 게 다 글루건심이거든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오, 짜자. 여기 지금 엄청 하얗죠? 원래 이것도 흰색으로 칠을 하다가 흰색 물감이 다 떨어져가지고 이렇게 됐는데, 여기 뭐 조금 하얘요. 이게 안 칠한 거고 이게 칠한 거 차이점. 근데 실제로 이게 햇빛, 이게 조명, 여기 보면 조명 있잖아요. 이것도 이렇게 보는데 실제로 보면 누룩찝찝합니다. 자, 두 번째 제품, 두 번째 작품 나와주. 자, 이게 두 번째 작품인데요. 이거는 그냥 뭐 아주 작게 시작한 거죠, 뭐. 요거는 어떤 피규어, 요모, 그 아기 피규어거든요, 그게. 아무튼 그리고 이것도 다이소에 가시면 이렇게 만드는 세트가 팔아요. 그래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이거는 물감으로 색칠 전혀 안 했습니다. 아유. 그럼 다음 제품으로 고고싱! 아, 잠깐만요. 하나가 더 있는데. <laughs> 잠시만요. 됐습니다. 이렇게 원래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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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렇게 따로가 있었는데 이렇게 두 개 두 개씩 붙였습니다. 일단은 이거는 원래 요걸 <laughs> 쓴 게 아니고 피규어들을 여기 장식을 해놔야 되는데 지금 피규어들이 여기에 다 나와 있는 상태입니다. 여기 보면 피규어들 여기 다 나와 있긴 한데 여기 보면 여기로 피규어 한 개가 여기로 피규어 한 개가 숨어있긴 한데, 아, 뭐가 붙어졌어. 아, 제 방이 지금 엄청 더럽거든요. 책상만 봐도 와우. 아. 여기에는 그 원래 피규어들의 왕관이라 하는 건데, 왕관을 전시한 건데 우리 사람한테는 이게 반지죠. 다 귀여운 반지들.
이제 여기 잘 보시면 보석이 하나하나씩 빠져있어요. 이것도. 이거는 산지 오래 꽤 됐는데 우리 문구점에 1,000원씩 파는 게 아니고 막 1,000원씩 파는 게 있는데 이건 그게 아니거든요. 이거 얼마나 샀는지 엄마가 사주셨는데 뭐 이거는 저희 동생 거. <laughs> 아 그냥 이거는 바닥에 굴러다니는 거 주워왔고 이거랑 이거 이거와 이거는 제가 직접 1,000원으로 산 거예요. 이거 되게 예쁘죠? 이거 되게 예뻐요. 지금도 한번 가서 보시면 이게 팔 수도 있을걸요? 이게 나온 지 몇 달 안 돼서. 이거는 실바니아 2층 가구 세트에 들어가 있었던 책입니다. 펴지진 않고 이건 그냥 열쇠. 집 열쇠나 보관 열쇠 같은 거죠. 아, 제 거 말고 피규어들한텐. 그리고 여기 보면 그냥 보석들을 예쁘게 장식해놨고요. 그리고 이건 팔찌 겸 머리끈이고요. 이거 하나에 1,500원으로 샀고 이거는 제가 직접 만든 머리끈인데 여기 뒤에 보면 빵끈에서 그냥 작은 머리카락만 묶을 수 있게 놨거든요. 아, 이렇게 일일이 설명하니까 뭔가 좀 어휴. 그리고 이거는 원래 이거 휴대폰 끈인데 제가 그냥 이렇게 쓰려고 이렇게 따로 놔뒀고요. 아. 여기에는 뭐가 있었는데 어디는지 모르겠고 이건 실바니아 그거 2층 가구 세트에 있던 걸 그냥 여기 다 넣어놨어요. 이거는 드랜네 배지인데 같이 뽑기에서 휴게소에 가면 뽑기 있잖아요. 거기서 뽑은 거예요. 이건 뭐 하만이었네. 여기도 이 실바니아들이 들어가 있던 건데 아, 나 마냥 휴대폰 같은 머리가 있어. 저는 매일매일 휴대폰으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다음 작품으로 고고! 자, 다음 작품이 이거고요. 이거는 나무 막대로 만든 인형 침대예요. 여기 보면 베개나 이불 시트 같은 거는 휴지로 직접 다 했고요. 밑에 시트로 깔려있는 건 키친타올입니다. 근데 이게 은근 되게 푹신푹신해요. 푹신푹신, 푹신푹신. 근데 요즘에 이거 사용 안 하고 있어요. 근데 제가 이거 왜 만들었을까요? 괜히 휴지와 나무 막대를 낭비한 것 같네요. 아, 정말 다음 거 너무 고속에. 아, 맨 밑에 깔려있어. 다음 게 이거거든요. 이걸 여기 이렇게. 아니. <laughs> 그럼 다음 제품. 자, 이것이 다음 제품입니다. 이거는 옛날에 인형 방으로 썼고 지금은 인형 기차로 쓰고 있는데 위에 보면 이게 되게 전 이쪽 부분이 좋아요. 왜냐면 이 사다리가 원래 이거랑 세트가 아니었거든요. 근데 어쩌어쩌 보니 좀 울타리처럼 해서 어울리기도 하고 해가지고 이렇게 했고요. 이게 문이 처음으로 생겼어요. 여기 이렇게 해서. 아니면 애들 감옥으로 쓰기로 합니다. 짜잔. 아, 여기 보시면 짜잔. 어떤가요? 안녕하세요. 뚜뚜루뚜뚜. 상황극 해볼까? 아니야, 시간이 없어. 응? 아. 아, 그리고 페퍼민트님 이 영상을 안 찍는데요. 그 댓글 저번에 영상일기에서 막 페퍼민트님 구독하고 싶다 하셨잖아요. 근데 그때 그분 영상을 보셨나봐요. 근데 그분이 막 영상을 안 찍는다고 하셨어요. 일단은 이거는 집 같은 성인데요. 이거는 어제 만든 거예요. 그래서 따끈따끈한 신제품입니다. <laughs> 여기 보면 이쪽에서 여기에서 공주가 서는 거를 하는 거죠. 여기서 것일까 하고 이렇게 이거 한다고 엄청 많이 들었어요. 아니구나. 그 아까 이거는 한 묶음에 1,000원이거든요. 저거는 5,000원이 들었고 이거는 3,000원 정도. 아무튼 여기 슝 뛰어서 하고 또 슝 하고 사다리로 올라가면 쭉쭉 아주 좋은 전망입니다. 원래 여기에 아까 소개했었던 아기 집 있잖아요. 여기 자고 있네, 아가가. 어떡하지? 그래, 이거를 여기 침대 볼록 튀어나와 있잖아요. 나오나. 볼록 튀어나와 있잖아요. 짜잔. 그러니까 제가 말한 그 아기 피규어인가? 아, 되게 귀여워요. 여기 이 달걀이 그 기저귀예요. 아유, 아, 되게 귀여워서 이런 걸 좋아해요. 귀여운 거. 원래 이 침대는 애게 아니고 애가 쓰던 거거든요. 근데 애가 결혼을 했다는 스토리에서 아기가 애예요. 그래서 근데 애는 폰이고 애는 천사예요. 엔젤.
아, 이게 어떤 거냐면 제가 아유 갑자기 피규어 소개로 바뀌었어. <laughs> 이거는 마이리틀 포니라고 엄청 옛날에 했었던 만화입니다. 근데 제가 그걸 왜 아직도 알고 있냐면 이번에 이퀘스트리아 걸스라고 새로운 영화가 나왔거든요. 포니들로. 저는 그때부터가 아닌 며칠 전부터 피규어로부터 저는 이 만화를 알게 되고 뭐 애 이름이 레인보우 대시예요. 제가 이게 좀 막 다른 사람들이 보면 막 유치하다 생각할 텐데 저는 피규어 그냥 이런 포니들이 귀여운 거잖아요. 귀여운 거. 그러니까 막 귀여워서 산 거예요. 어머나. <laughs> 빨리 해야 돼. 이거는 코코밍이란 건데요. 아무튼 <laughs> 여기 보면 이렇게. 다음에는 피규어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그럼 여기까지. 그러면 안녕. 다음에 봐요.